손목의 피로를 덜어주는 동작 들어가 보실 건데요. 자, 평상시에 앉아서 사무 업무 보시는 분들 펜이나 마우스를 자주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손목이 많이 불편하실 텐데요. 오늘 들어가실 요 스트레칭으로 인해서 자, 손목의 피로를 말끔하게 해결해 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오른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으시고 자, 손가락을 아래쪽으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자, 반대쪽 손을 가져오셔서 자, 손가락 전체를 편안하게 감싸 잡으시고 자, 이때 어깨가 긴장이 되시면 어깨가 굉장히 많이 불편하시겠죠. 양쪽 어깨는 항상 가볍게 눌러주시고요. 자, 호흡을 내쉬면서 자, 손끝을 몸쪽으로 지그시 당겨옵니다. 이때 팔꿈치 안쪽도 시원하게 스트레치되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자, 팔꿈치 안쪽에서 손목을 따라서 시원하게 더 늘려주시면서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유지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쉴 때 손끝을 몸쪽으로 조금 더 깊게 당겨오세요. 자, 5회에서 10회 정도 호흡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손등을 앞으로 밀어내셔서 자, 반대쪽 손으로 마찬가지로 자, 손가락을 모두 감싸 잡으세요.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손끝을 몸쪽으로 당기시고 자, 팔꿈치 자, 바깥쪽에서부터 손등까지 시원하게 당겨지는 자극을 느끼실 거예요. 이 상태로 천천히 호흡을 내쉴 때 손등을 더 지그시 늘려서 이완시켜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5회에서 10회 정도 호흡을 편안하게 유지해주세요. 자, 동작이 끝나시면 손을 바꾸셔서 왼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으시고 자, 손바닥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줍니다. 자, 오른쪽 손으로 손가락 끝을 모두 감싸 잡고 어깨 긴장을 편안하게 눌러주세요. 자, 그 상태로 호흡을 내쉬면서 자, 손가락을 모두 몸쪽으로 당겨오세요. 자, 팔꿈치 안쪽에서 손목까지 시원하게 이완되는 자극을 느끼시면서 충분히 호흡을 유지합니다. 자, 풀어서 마찬가지로 손등을 앞으로 뒤집어서 자, 손가락을 편안하게 감싸 잡도록 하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자, 손가락을 몸쪽으로 지그시 당겨오시고 팔꿈치에서 손등까지 충분히 이완시키는 자극을 느끼시면서 자, 충분한 호흡을 유지하셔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도록 하세요. 자, 동작을 하실 때 어깨가 계속 이렇게 올라오지 않도록 양쪽 어깨는 편안하게 눌러내신 상태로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그대로 이제 양팔을 풀어서 앞으로 나란히 뻗어내세요. 자, 손바닥을 앞으로 뒤집어서 깍지를 잡고 자, 천천히 호흡을 마시면서 깍지 낀 손바닥을 앞으로 뒤집어 내실 거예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손바닥을 매트로 깊숙이 눌러줍니다. 이때 손목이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요 깍지 낀 상태가 굉장히 불편하실 거예요. 그러시면 깍지를 풀어서 자, 손끝을 본인의 몸쪽 방향으로 편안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가능하시면 깍지 낀 손바닥을 그대로 뒤집어서 매트로 눌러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먼저 척추 바르게 세우고, 자, 호흡을 내쉬면서 시선을 가볍게 천장을 바라보는 느낌 유지하시고, 자, 무게중심을 어깨부터 손바닥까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더 밀어내세요. 자, 팔꿈치 안쪽에서 손목 관절까지 시원하게 스트레치가 되는 자극을 느끼시고, 자, 어깨에서부터 손끝까지 흐르는 신경계를 활성화시키면서 자, 손목의 결림을 굉장히 많이 완화시켜 주실 거예요. 자, 이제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시선을 배꼽 따라갑니다. 척추를 살짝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이때 손바닥을 매트 쪽으로 더 지그시 밀어내는 느낌으로 자, 손가락 관절 마디마디까지 시원하게 이완되세요. 자, 천천히 5회에서 10회 정도 호흡을 유지해 주시고, 자, 이제 상체를 세워서 돌아옵니다. 자, 깍지끼 손을 그대로 다시 한번 앞으로 뻗어내세요. 손목이 살짝 뻐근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양팔을 들어 올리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며 깍지 풀어서 어깨를 아래쪽으로 천천히 끌어내리면서 풀어주실 거예요. 자, 이제 동작이 끝나셨으면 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어냅니다. 자, 어깨가 긴장이 되지 않도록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시고 양손에 작은 공을 하나씩 잡은 느낌으로 손가락을 살짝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자, 천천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손목 관절을 돌리면서 자, 손목에 쌓여있는 피로감을 부드럽게 풀어주도록 합니다. 자, 천천히 10번 돌리시고요. 자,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돌려주시면 돼요. 자, 천천히 10번 돌리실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손끝을 가볍게 털어내시고 긴장을 풀어내시면 됩니다. 자, 양손 편안하게 내리실게요.